저기가 아르바이트하는 편의점이다. 우선 점장님께 인사하러 가야겠다. 에이트네요, 에이트. 저기요, 죄송합니다. 아, 사장님이시구나. 오, 너였구나. 오늘부터 잘 부탁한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지금은 마침 손님도 없는 시간대고 일을 시작하기 전에 편의점 안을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준비가 되면 자리를 잡으세요. 뭐가 있나 둘러보라고? 에이티엠기 있고 염색약, 쿠션도 파네? 편의점에서. 먹을 거. 일 인칭 시점이라 좀 멀미날 것 같기도 한걸? 음, 냉동식품은 제일 끝에 있고. 나 이거 그거 이런 구조 어디서 봤는데? 이거 그 야근 사건이라는 공포 게임이 생각나는 비주얼인걸? 수고하셨습니다. 오, 안녕히 주무세요. 자, 그럼 빨리 계산대에 서서 계산을 해볼까? 나머지는 혼자서 해줄 수 있지? 어? 저 오늘 첫날인데 혼자 해도 되나요? 아니, 커피 머신까지 있단 말이야? 이거 굉장히 어려운 편의점이겠다. 저런 수동 커피 머신이 있는 편의점이라니. 간단한 일일 리가 없잖아! <coughs> 점장의 전화를 기다린다. <laughs> 은덕 방송 보러 가야 돼서 말이야 라고. 점장님 없을 때는 그냥 뭐 여기 앉아서 그냥 쉬지 뭐 그냥. 어, 뭐야. 씨씨티비가, 씨씨티비는, 어, 어, 전화, 전화, 전화. 전화 어딨어? 잘 들리나? 먼저 스캐너를 손에 쥐고 손님이 상품을 가져오면 스캐너로 읽어드리면 돼요. 어때, 쉽지? 스캐너 장비 일 번. 어, 손님 오는 것 같다. 손님 오면 친절히 받아줘야지. 어, 손님 맞다. 어서 오십시오. 에이트입니다. 스캐너 손님 머리에 대고.
뭐야? 오케이. 이거까지 다 하면 어, 천 원. 좋아, 좋아. 이렇게만 하면 돼. 계산을 하면 가게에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어요. 이쪽도 순조롭게. 성가신 손님이 온다고? 뭐야, 잠깐만. 성가신 손님이 오면 빠루를 드세요. 이거 맞아요? 성가신 손님이 오면 빠루로 그냥 우려버리면 되는 거야? 저 성가신 손님 온다. 문 앞에서 대기 타고 있자. 자, 이 가게에 들어오면 아주 그냥 어? 들어오기만 해. 예로부터, 예로부터 매가 약이었어. 예로부터 매가, 매가 약이라고!
I am part-time worker.
좋았어. 좋아, 좋아. <laughs> 아니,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입장했는데. 입장만 했는데 이거 좋은 느낌이라니. 점장 이거 맞는 거야? 손님은 신이 아니니까 성가신 손님은 야한 짓을 해버려라. 예? 이쪽도 한숨 돌렸으니까 술이라도 마시러 갈까? 예? 아, 거짓말이야. 본사에서 전화가 와야 한다. 다음에는 편의점 스캔 기능을 사용해 숨어서 보이지 않는 성가신 손님들의 움직임을 한 번에 파악할 수 있다. 편의점 스캔은 뭐야? 아, 뭐야? 편의점 스캔? 음. 시체는 깔끔하게 처리했구만. 아, 이렇게. 근데 여기는 편의점도 아니고 그냥 가로등 밑에서 담배 피는 건데 왜?
I'm part-time worker.
<laughs> 편의점 스캔을 익힌 것 같네요. 이제 너도 한 사람의 편의점 점원이야. 나머지는 너 혼자 힘으로 해결해낼 수 있겠지. 그냥 내 눈에 띄는 순간 그냥 빠루로 맞는 거야 그냥. 내 손님 위치를 알 수 있나 봐요. 근데 저거는 집에 저기 들어온 것도 아니고 손님이 아니잖아 그냥. 네, 봤는데 씨씨티비가 안 보이네. 퇴근 시간 전까지 일하기.
아이, 뭐 꿀 피씨방이네. 어려운 거 시키는 손님은 무조건 이걸로 때려야지. 아, 쉬운 것만 해야겠다. 뭐야. 아니, 머리에 꼬깔콘을 쓰고 걸어오는 사람은, 저 사람은 뭐지? 일단 이 사람 이상해.
I'm part-time worker.
어어? 이상한 사람이라서 때렸는데? 아니, 이상한 사람이었잖아요.
I'm part-time worker. I am part-time worker.
뭐야, 이 사람. 이상한 챌린지를 하고 있어.
I am part-time worker.
네, 손님. 항상 손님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에이트 편의점입니다. 음, 염색약, 쿠키, 음료수. 아니, 잠깐만.
I'm part-time worker.
자, 누가 유리문을 뽀개버렸는걸? 아니, 이런 데니까 빠루가 필수가 맞구나. 아니, 손님들이 저렇게 유리를 뽀개고 간단 말이야?
I am part-time worker. I am part-time worker.
오면 그냥 바로 후려버려 그냥. 아니, 좀 보고 죽여요 라고? 그냥 최대한 경계해. 모든 사람을 경계해. 나 지켜보고 있어. 편의점 뒤쪽에도 진상이 있는 경우가 있다고요? 뭐야, 저기 뭔가 누워있는 사람이 있네? 아니, 편의점 바깥, 바깥까지 관리해야 되는 건 좀 심각한데?
산티산떠마뱀님이 천치즈를 선물했습니다. 정보 지금까지 스캐너로 상품 찍은 횟수보다 빠루로 대갈통 찍은 횟수가 두 배 이상이다.
이렇게 빨리빨리 빨리빨리 움직여, 빨리빨리.
아니, 요, 요런 데 앉아있는 사람까지도 내가 관리해야 되는 거야?
I'm part-time worker.
<laughs> 아니, 여기는 솔직히 상관없잖아.
보헤미안님님이 참치즈를 선물했습니다. 후드의 법칙 제일 장. 항상 예측 불가능하게 움직여라.
아니, 이 사람 여기서, 아이, 천치즈 감사합니다. 아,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정말이지 엄청난 짐이다.
I am part-time worker.
정신 차려, 정신! 이 동네는 제정신이 아닌 동네인 건가요? 뭐가 잠을 자고 있어. 뭐야, 이 사람. 나무를 왜 때리고 있는 거야? 싹둑싹둑 잘라 제초기를.
I am part-time worker.
뭐? 미친 사람들 아니야, 이거. 그래서 잠을 자고 있어.
I am part-time worker.
일어나! 아니, 뭐야. 이 편의점 구석에서 뭐 하는 거야, 이 양반들. 구석진 곳이 편안. <laughs> 아저씨!
I am part-time worker.
구석진 곳이 편안한 애라니. 아니, 미친, 야! 도라이 같은 놈이 이거.
I'm part-time worker.
저 미친 사람 아니야. 냉장고 안에서 잠을 자고 있어. 너무 많이 나오잖아요. 이게 뭐가 간단하다는. 야, 저 녀석.
I'm part-time worker.
계산도 안 하고 먹어. 아, 잠깐만. 여기 뭐 있다?
I am part-time worker.
이 사람 뭐야? 헤드스핀을 왜 돌고 있는 거야?
I'm part-time worker. I am part-time worker.
그래비티를. 할아버지! 뭐예요?
I am part-time worker.
그래비티를. 그냥 영업 때려치고 그냥 다 때리고 다녀요? 아니, 이거 계산하는 돈보다 떨어지는 돈이 더 많은걸? 아, 여기, 아, 여기, 아, 이 가게는 어떻게 된 거지? 점장 불러. 너, 너는 어떻게 된 거지?
I am part-time worker.
이따위라고. 이 자식 미친 사람 아니야?
I am part-time worker.
아니, 아저씨!
I'm Part-time worker.
명, 나발로 불고 있어? 아니 다 먹고 있어. 여기 있는 사람들.
I am part-time worker.
뭐 여기 그냥 여기가 식당이냐?
I am part-time worker.
아우 씨. 아니 누구야 당신은 또. 뭘 힘내.
I'm part-time worker.
네 손님 계산해드릴게요. 아니 이거 살 빠지겠어. 당신 뭐야 빌어먹을 깃발을 뭐?
I'm part-time worker. I'm part-time worker.
아니 여기 일 호선보다 더한 곳이야. 여기가, 여기가 무슨 여기 일 호선이냐?
I am part-time worker.
설마 이거 차에 탄 사람들까지도?
I am part-time worker. I am part-time worker.
복면강도 반드시 죽여야겠지?
I'm part-time worker. I am part-time worker.
니 미친 사람 아니야. 이거 오뎅 국물에 뭐가 농담이라는 거야. 쟤 왜 저기 들어가 있어? 여기서 담배를 피고 있어.
I am part-time worker.
아니 미친 뭐야? 여기 성가신 손님이 있다는 소식을 도라이 아니야 이거?
I'm part-time worker.
아니 천장을 뚫어버리면 어떡해? 이 수상한 움직임 뭐야?
I'm part-time worker.
아니 손님은 없고 거의 이상하게 생긴 사람들이. 어머나! 야, 오, 씨, 저거 뭐야?
I'm part-time worker.
어, 뭐야 이건?
I'm part-time worker.
아니 저 근육 빵빵이 누구야? 역사적으로도 이게 약이었다. 넌 뭐냐? 넌 뭐냐고.
I am part-time worker.
넌 당연히 들통나지.
I'm part-time worker.
아이고 아이고 죄송해요. 아이고 저... <laughs> 아니 뭐야 저건. 어, 코카콜라님 안녕하세요.
I am part-time worker.
아니 미친, 여기 안에 뭐가 있는데? 아니 이 사람 여기서
I'm part-time worker.
하, 너무 힘들어. 아니 뭐야 이 피, 핀 피아노는 왜 들고 다니는 거야? 당신 누구야?
I am part-time worker.
어 뭐야? 선량한 시민. 어 뭐야 당신은?
I am part-time worker.
일단 수상한 애들은 한 대씩 때리고 때리고 보자. 물건 사러 온 사람 다 죽이는 거 아닙니다. 물건을 나, 나, 나 내가 지켜보고 있다. 넌 뭐냐 이건? 어, 안 때려줘요. 야! 아니 할아버지!
I am part-time worker.
아니 그렇게 천천히 걸어오시던 할아버지가 물건을 부수려고 들어온 거였어? 저 멀리서부터 개 천천히 걸어오시던 할아버지였는데? 미친 할아버지 아니야? 뭐야 뭐야 당신 왜 주머니에서 사과가...
I am part-time worker.
저 사람 왜 저리로 들어가지? 어 잠깐만, 저기는 이봐, 근력 운동을 방해하지 말아주세요?
I'm part-time worker.
내가 일하는 걸 방해하지 말아주세요.
I'm part-time worker.
뭐야 이 녀석아.
I'm part-time worker.
어우, 나, 나 이 편의점에서 일 못할 것 같아.
I am part-time worker.
어우 씨. 미친 편의점아. 뭐 어떻게 살금살금 들어오냐?
I am part-time worker. I am part-time worker.
이건 어떻게, 이건 어떻게?
I am part-time worker. I am part-time worker.
그러게요. 이건 때릴 수도 없고. 아니, 당신 뭐야? 왜 거 위에 올라가 있... 뭘 졸리다야, 이 사람아.
I'm part-time worker.
거기 어떻게 올라갔어? 때릴 수 없는 거야? 안 때려줘요.
I am part-time worker. I am part-time worker.
아, 진짜. 아이, 미안하다. 힘들었지? 귀찮은 손님을 응대해야, 응대해야 될 것 같은데. 싫은 건 그냥 때려잡아라. 자신을 소중히 여겨야 된다. 저 자신을 소중히 여기기 때문에 이 편의점 그만둘게요. 못할 것 같아요. 그런데 내일부터 난 출장으로 자리를 비워야 하는데 한 달 정도만 부탁해도 될까? 아니요. 제발 아르바이트 부탁해.
I am part-time worker.
<laughs> 아니 뭐야, 점장도 때릴 수 있었어? 좋아, 역시 아르바이트 그만둘까? 자, 아르바이트 그만할까? <laughs> 이게 무슨 게임이냐? 다 없애버려. 아니, 이 게임 나름의 스토리가 있단 말이야. 어, 어지러워.